네, 오늘은 류마티스 관절염, 또 루푸스, 강직성 척추염 등 각종 류마티스 질환을 전문 치료하시는 유창길 원장님을 모셨습니다. 자, 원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강의해 주실 미니 강의 주제가 어떤 것인지 궁금합니다.
네, 오늘은 지난번 류마티스 관절염 증상과 치료 사례에 이어서 오늘도 역시 손목 부위에 나타나는 류마티스 관절염 증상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실제로 손목 관절에 류마티스 관절염이 나타나서 양약을 복용했는데도 잘 가라앉지 않아서 한방 치료를 시작하게 되고 그 후에 손목 류마티스 염증과 통증이 가라앉은 실제 사례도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지난번에는 그 상체 쪽 류마티스 관절염 증상과 또 4년간의 한방치료 끝에 류마티스를 극복하신 류마티스 관절염 환자분의 실제 그 치료 사례에 대해서 미니 강의를 해 주셨었는데요. 지난번 미니 강의를 못 들으신 분들을 위해서 내용을 조금 더 짧게 정리를 해 주신다면, 네.
네, 지난 시간 내용 짧게 이제 말씀을 드리면은 류마티스 관절염이 상체 쪽으로 생길 때는 손가락, 손목, 팔꿈치, 어깨 이렇게 쭉 올라올 수 있다고 말씀드렸고요.
네.
어깨에서 더 올라오면 경추 1, 2번 환축관절에 류마티스 염증이 생길 수 있고 경추 1, 2번은 턱관절하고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턱관절에도 류마티스 염증이 생길 수 있다. 그래서 이 손가락부터 손목, 팔꿈치, 어깨, 경추 1, 2번, 턱까지 이렇게 쭉 올라온다. 그리고 어깨 쪽으로 올라올수록 류마티스 관절염 증상이 정도가 더 심하다. 이렇게 말씀드렸고요. 그리고 실제로 양방에서 류마티스 양약을 처방받아서 복용하던 30대 류마티스 여자 환자분 전신성 류마티스 관절염이 4년 동안의 한방치료 결과로 혈액검사상 류마티스 관련 염증 수치가 모두 정상이 되고 류마티스 관절의 부종과 통증, 염증들도 모두 사라진 그런 사례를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네. 지난번에 호주 여자분이 직접 오셔서 치료를 완전하게 받고 만세를 부르고 돌아갔다. <laughs> 그 얘기도 상당히 인상이 깊었는데요.
네.
오늘은 그 손목 부위의 류마티스 관절에 대한 내용이네요.
네.
손목이 아픈 류마티스 관절염 환자분들이 상당히 좀 많이 계시다고 볼 수 있겠죠?
네.
네.
일단 저번 시간에 말씀드린 것처럼 류마티스 관절염이 있으면은 일단 손가락 부위에 부종과 통증, 염증이 나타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류마티스 관절염이 있다고 했을 때 손가락은 반드시 증상이 나타나는 경우가 많은데 손목 역시 나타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그러면은 손목 관절에 류마티스 관절염이 나타났을 때 어떤 증상이 나타날 수 있는지 이것도 함께 좀 이야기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손목 관절에 류마티스 관절염이 나타나면 손목이 일단 이렇게 부풀어 오르면서 두꺼워집니다. 그러니까 붓는 거예요. 손가락도 류마티스 관절염은 부었던 것처럼 손목도 이렇게 두툼해지면서 붓습니다. 이게 류마티스의 염증이 손목 관절 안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손목이 붓는 손목 관절 부종 현상입니다.
아, 그렇군요.
예.
그렇다면은 그 류마티스 관절염은 양측성으로 나타난다고 하잖아요.
그렇죠.
류마티스 관절염은 대칭적인 증상으로 나타난다, 또 이렇게도 알고 있는데요.
네.
그러면은 이 손목 관절에 류마티스가 생기면 양쪽 손목 모두 붓게 나타나는 건가요?
네. 일단 의학적으로 의학 교과서에는 류마티스 관절염이라는 것은 양측성 대칭적으로 나타나는 관절염 증상이 특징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근데 실제로 임상에서 보면은요, 반드시 양쪽에 나타나는 것은 아닙니다.
아,
실제로는 한쪽 관절에만 나타나는 경우도 아주 많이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나는 한쪽만 아픈데 류마티스가 아니지 않느냐, 류마티스는 양쪽이 다 아파야 된다고 하는데, 그렇지만 한쪽만 나타나도 류마티스 관절염일 수가 있다는 겁니다.
네.
그리고 이게 좌우에 동시에 나타난 분들도요, 나는 좌측 관절들이 더 아프다, 나는 우측 손목이 더 아프다, 나는 좌측 손목이 더 아프다, 좌우의 차이가 있어요. 그러니까 양쪽 대칭적으로 양측성으로 류마티스 관절염이 나타난다고 하더라도 본인이 조금 더 아픈 부위가 한쪽이 더 있어요.
아, 그렇군요.
네.
그러면 이제 다시 그 손목 류마티스 관절염으로 돌아와서요. 류마티스 관절염이 있을 때 관절이 붓고 두툼해지는 증상은 손목 말고 다른 관절 부위에도 역시 나타날 수 있는 증상일까요?
네, 지금 그 손목 붓는 것처럼 팔꿈치도 이제 부을 수 있고요.
네네.
그 다음에 무릎도 이제 부을 수 있죠. 무릎도 두툼하니 부을 수가 있고요. 발목도 부을 수 있고요. 이렇게 류마티스 관절염이 있으면은 관절 부위를 흔하게 나타나는 증상이 바로 관절이 붓는 현상입니다. 붓기가 생기는 현상이에요. 이 붓기라는 것은 관절 속에 염증이 있기 때문에 붓는 거예요.
네.
염증 때문에 부어오르면서 두툼하게 부어오르는 거죠. 이렇게 우리 몸에서 어느 특정 관절 부위가 부어오르면서 두툼하게 이렇게 올라온다면은 일단 류마티스 관절염을 강력하게 의심을 해봐야 됩니다.
그렇군요. 그렇다면 이 류마티스 관절염이 손목으로 나타날 때 환자분 본인은 과연 어떤 느낌을 갖게 될까? 이 점도 궁금하거든요.
예. 일반적으로 그 손목 붓는 류마티스 관절염 환자분들은 우리가 보통 정상적인 사람들은 그 상상을 해보면요, 어떤 장갑, 특히 스키 장갑 같이 두꺼운 거 꼈을 때를 생각하시면 느낌이 비슷해요.
네.
이렇게 류마티스로 손목이 부으신 분들은요, 두껍게 붓기 때문에 둔해져요. 약간 이렇게 두툼하게 묵직해지면서 손목이 붓고 둔해지고, 만져보면 실제로 한쪽 손목보다 정상인 손목보다 두꺼워져 있습니다.
그래서 증상이 그리고 심할수록 만져봤을 때 손목에 그 열감이 느껴져요. 뜨겁다는 거죠.
네.
염증이 속에서 심할수록 손목 관절에 손을 대봤을 때 더 뜨거워요. 이 열감이 또 주요 특징 중에 하나고요. 그리고 더 심하면요, 손목 부위가 빨갛게 발적 현상이라고 그러죠. 이것도 염증이 심할 때 나타나는 증상인데, 손가락도 류마티스 관절염이 심하면 부으면서 두툼하게 부으면서 통증이 있지만 발적이 생기는 것처럼 손목도 역시 심해지면 손목이 두꺼워지면서 붓고 열나고 발적, 빨갛게 피부 표면이 변합니다.
네. 그러면 이렇게 류마티스 관절염이 손가락, 손목에 생기면 아무래도 좀 일상생활을 하는데 좀 많이 불편함을 겪겠구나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네, 아무래도 이제 류마티스 관절염이 손목에 생기면 손목을 사용하는 동작에 있어서 많은 불편감이 생깁니다.
네.
그러니까 손목을 이렇게 돌리는 동작이나 짚는 동작, 손목을 앞으로 구부리거나 뒤로 펴는 동작 할 때 손목에서 찌르거나 쑤시거나 예리하게 어떤 불편한 느낌이 올 수가 있어요. 가령 이제 문의 손잡이를 잡고도 돌릴 때 손목이 아프고요. 그다음에 요리 동작, 주방에서의 각종 동작들, 부엌에서 이루어지는 각종 행위들을 할 때 특히 아파요. 이 류마티스 관절염이라는 것은 주로 20, 30대, 40대, 20, 30, 40대 젊은 여성들에게 많이 생기기 때문에 주로 대부분 주방일 이렇게 하시는 경우가 많고 집안 살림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네.
손목의 통증을 자주 느끼죠. 그리고 제일 아침에 일어나서 처음 느끼는 거는 바닥에서 일어나서 이제 하루 생활 시작하려고 손바닥을 바닥에 짚었을 때 손바닥을 짚으면서 일어나야 하는데 그때 손목이 아픈 경우가 많고요.
네네.
그리고 나서 일어나서 이제 화장실 가서 양치를 하려고 할 때 치약 뚜껑을 여는 동작, 손목 아프고, 그다음에 칫솔질을 할 때 또 손목 아프고요. 예, 이런 식으로 손목의 통증이 나타납니다.
네. 일상생활에서 이렇게 손목을 사용하는 동작이 상당히 많은 것 같은데요. 특히 이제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여성분들이나 가정주부들의 경우가 더 그렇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예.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주방, 살림, 청소 이런 일상생활의 동작들, 가정주부로서 하는 동작들에서 통증이 느껴지는 거고, 그리고 또 이제 많이 말씀하신 게 결혼 안 하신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아침에 머리 헤어 드라이기를 사용해서 머리 드라이를 할 때, 빗을 잡고 드라이기 잡고 이렇게 할 때 손목이 붓고 이렇게 두툼하게 쑤시고 아프니까 이거 드라이기 이거 돌리는 게 아프고요, 빗질하는 게 아파요.
네. 네.
그래서 이게 머리 할 때 아프시다고 하는 경우가 많아요. 실제로 이렇게 류마티스 관절염이 생겨가지고 손목에 통증을 느끼기 전까지는 보통의 건강한 사람들은 그 손목의 소중함을 알기는 좀 어렵습니다.
네.
예.
어쩌면 그러실지도 모르겠어요. 건강할 때는 잘 모르지만 사실 몸이 좀 아파지면 우리 몸의 한 부분이 참 소중하구나, 중요한 역할을 하는구나, 그런 것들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예.
아, 그럼 오늘 이 손목 관절에 류마티스 관절염이 있었던 분의 그 한방 치료 사례를 좀 직접 듣고 소개를 받고 싶습니다.
예, 오늘 소개해드릴 여성분은 42세 류마티스 관절염 여성분이고요. 손목 관절에 류마티스 관절염이 침범한 경우입니다. 양쪽 손목 관절에 류마티스 염증, 부종, 통증이 생긴 경우인데요. 이분은 실제 혈액 검사 결과까지 이제 9개월간 치료를 해서 정상 범위로 회복되고 손목 관절의 통증도 없어진 이제 사례입니다.
네.
예.
그러면은 그 42세 여성분이 손목에만 류마티스 관절염이 발생했던 건가요?
예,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던 4년간의 류마티스 치료를 통해서 나으신 분 같은 경우는 전신의 모든 관절, 몸에서 관절이 있는 모든 부위에 류마티스 관절염이 침범됐기 때문에 아주 심했던 분이고요.
어, 음,
오늘 이제 이 여성분 같은 경우는 손목 부위에만 양쪽에 붓고 아프고 쑤시고, 그리고 혈액검사상 염증 수치가 올라와 있고 류마티스 인자가 양성이고, 이렇게 손목에만 나타난 경우입니다.
네.
예.
젊은 여성분이 이렇게 손목에 류마티스 관절염이 관찰됐다고 하니까 아, 어떻게 시작이 됐을까 궁금하거든요.
예.
예.
이분이 40대 초반인데 2010년도, 그러니까 30대 후반일 때 류마티스 관절염이 이 손목에 시작이 된 것입니다. 오른쪽 손목이 갑자기 많이 부으면서 열감과 극심한 통증으로 갑자기 손목이 너무나 아프니까 이제 저녁에 응급실 바로 가서 이제 치료받고 이제 좀 가라앉았죠. 그게 2010년도예요. 그렇게 해서 이제 류마티스 관절염이 처음에 류마티스인지 모르는 상태에서 손목이 통증이 발생하면서 시작된 겁니다.
음, 네. 아, 그랬군요. 2010년도에 뭐 시작이 됐으면 3, 4년 전에 이미 그 손목에 류마티스 관절염이 시작됐다라고 하는 거네요. 그러면 2010년 이후로 계속 이렇게 손목에 류마티스 관절염 통증이 있었던 건가요?
예, 류마티스 관절염 초기에는요, 이렇게 관절이 한번 붓고 아파져서 응급실에 가서 이제 치료받고, 이제 진통제 주사나 약 진통제 먹고, 그러면 이제 가라앉아요.
네네.
일단은 가라앉았다가 또 어느 정도 몇 개월 있다가 또 부어오르면서 또 아파져요. 그러면 또 응급실 가서 약 처방받고 주사 맞고 하면 또 가라앉고, 이런 과정이 몇 번 반복되다가 결국 이상하다, 큰 병원 가서 검사하게 되고 류마티스 인자가 양성이 나오게 되면서 류마티스 관절염으로 이제 확진을 받고 양약을 복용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도 똑같은 과정을 거쳤어요. 처음에 2010년도에 손목이 붓고 아파서 응급실 가서 치료받고 가라앉았다가 이후로 3, 4개월에 한 번씩 지속되다가 가라앉았다가 또 3, 4개월 있다가 통증이 발생해서 또 치료받고 가라앉고, 이 과정을 몇 번 반복하다가 큰 병원 와서 류마티스 진단을 받게 되고, 그리고 류마티스 양성이 나오고, 그리고 치료가 시작된 거죠.
네. 지난 시간에 그 4년간 원장님과 류마티스 한방치료를 하신 여성분보다는 이분은 좀 기간이 짧다 <laughs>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네.
9개월 정도 치료 기간이었다고 말씀해 주셨죠?
예.
예.
지난번에 말씀드린 분은, 소개해드린 분은 4년이었고요.
네.
치료기간이 한의원 와서 한방치료한 게, 요 분은 이제 9개월인데, 근데 9개월 하신 분도 본인은 되게 길다고 생각하십니다. 왜냐면은, 9개월이라는 시간이 또 아픈 분들에겐 또 나름 긴 시간이에요. 물론 4년 동안 하신 분보단 짧지만, 이분 같은 경우는 그 4년 동안 치료받았던 분에 비해서 관절 개수가 적어요.
네.
4년 동안 치료한 분은 전신의 모든 관절에 류마티스 염증이 확 올라온 상태였고, 이 여성분 같은 경우는 손목에만, 양쪽 손목에만 아팠기 때문에 관절이 많지 않죠. 그래서 치료기간이 9개월로 짧게 끝난 거고요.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는 양약을 복용하다 부작용이 나타난 지 얼마 안 돼서, 아주 양약 복용한 기간이 짧아요. 양약 복용하고 얼마 안 돼서 바로 한방치료를 시작했기 때문에 몸 상태도 부작용이 많이 나오지 않은 상태에서 한방치료를 시작했기 때문에 빠른 시간 9개월 내에 류마티스가 완치 상태에 도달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아, 그렇군요. 이 여성분의 경우는 류마티스 관절염의 한방 치료 과정이 과연 어떻게 이루어졌을까, 이 점도 궁금해 하실 텐데요.
예.
예, 어떻습니까?
네, 일단 그 류마티스 관절염 환자분들이 오시면요, 몸 상태에 따라서 단계별로 한약을 처방을 하게 됩니다. 첫 번째 1단계는요, 관절의 염증을 일단 잡아줘야 됩니다. 먼저 관절이 이렇게 붓고 열나고 빨갛게 변하고 통증이 있기 때문에 염증의 4대 증상이 나타나 있는 상태에서는 일단 염증을 잡아주는 한약을 1단계로 처방하고요.
네.
그 다음에 2단계는 염증이 잡힌 다음에 면역을 이제 중간 상태로 안정적인 상태로 유지해주는 면역 안정시키는 한약을 2단계로 투여를 하고요. 그 다음에 3단계는 이제 마무리 단계입니다. 치료가 끝나는 단계인데 염증과 면역이 안정이 됐기 때문에 류마티스가 있었던 약해졌던 관절의 조직을 재생시키는 관절 강화, 그 다음에 근육과 인대 강화시키는 치료가 마지막 3단계입니다. 이 40대 여성분은요, 그 9개월 동안 빠른 시간 동안 이 1, 2, 3단계가 진행이 돼서 3단계까지 한약 처방이 이루어졌고요.
네.
그리고 이분이 그 식사 수첩, 류마티스 다이어리라고 하는데 하루 삼시 세끼 먹는 것을 하나도 빼먹지 않고 다 적어서 매번 일주일에 한 번씩 저한테 검사를 받아야 됩니다.
네.
그래서 인스턴트, 패스트푸드, 밀가루 음식, 각종 가공식품, 그다음 구운 고기같이, 그리고 술, 담배는 당연히 안 하는 거고, 이렇게 식이요법을 류마티스 수첩에다가 9개월 동안 하루도 빼먹지 않고 한 끼도 빼먹지 않고 이분은 아주 완벽하게 거의 100% 실천해 주신 분이에요. 그러니까 이 정도로 열심히 하시기 때문에 빨리 치료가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네. 네.
아, 식이요법을 그렇게 철저히 하면서 꼼꼼하게 체크를 한다는 게 결코 쉬운 일은 아닌데, 원장님과 그 류마티스 이별 여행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해 주신 것 같네요.
예. 예.
자, 이 여성분의 한방치료 9개월 후 과연 결과는 어떻게 나왔을까 궁금하실 텐데요. 결과 어떻게 나왔습니까?
네, 일단 그 양쪽 손목이 아팠잖아요.
네.
손목 아픈 게 일단 통증이 완전히 이제 사라졌고요. 그 쑤시고 찌르는 그 손목의 통증이 9개월 동안 이제 완전히 사라진 겁니다. 단계별 한약 복용하면서 식이요법 철저히, 그리고 일주일에 한 번씩 한의원 와서 저한테 식이요법 지도받고 면역 조절하는 침치료 받고 이렇게 하면서 9개월을 보낸 거고요.
네.
이 9개월 동안의 치료 과정에서 이제 중요한 점은 9개월 동안 순차적으로 메토트렉세이트랑 세레브렉스, 류마티스 쓰는 양약을 아주 소량씩 테이퍼링이라 그래요. 계단식으로 아주 점진적으로 차츰차츰 줄여서 결국은 양약을 다 끄는 상태에서 류마티스 증상이 손목이 없어졌다는 거예요. 이게 중요한 겁니다.
네.
면역 억제시키고 염증을 없애는 양약을 먹다가 안 먹었는데도 지금 좋아졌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검사상으로는 괜찮을까?
네.
살펴보면요. 2개월에 한 번씩 혈액 검사를 합니다. 다니는 병원에서. 2024년 7월에 이미 양약을 다 끊은 상태였고요. 2024년 7월에 혈액 검사 결과를 보면은 ESR이 2, CRP가 0.1이 나왔어요. 이것은 류마티스 염증 수치가 완벽하게 정상 범위인 것을 의미합니다.
네.
그래서 7월 달에 이미 혈액 검사상 류마티스 염증 수치가 정상이 된 거고, 2024년 9월 치료 종료 시에는 ESR 10, CRP 0.1이 나온 거예요. 이건 역시 류마티스 관련 수치가 완벽하게 정상 범위로 들어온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약을 끊고서도 3개월 동안 염증 수치가 정상으로 유지됐다. 혈액 검사상 모두 정상이고, 류마티스 양약을 끊은 상태에서 류마티스 손목에 염증도 없고 통증도 없고, 이 분 같은 경우는요, 9개월 동안 류마티스 관절염이 사실상 임상적 관해 상태, 완치 상태에 도달했다고 볼 수가 있는 거예요.
네.
이렇게 9개월간의 열심히 식이요법 하시면서 이 류마티스 이별여행을 통해서 손목관절 류마티스 관절염과 완벽하게 이별을 할 수 있었던 그런 사례고요.
네.
이분의 그 치료 과정, 그리고 본인이 그 과정을 직접 적고 식사일기를 매일 정말 한 끼도 빼먹지 않고 9개월간 적은 기록이 있는데, 그것은 11월 24일 날 제 블로그에도 올려져 있으니까 참고하실 수 있습니다.
네.
<laughs>
아, 정말 그 꼼꼼한 정성에도 놀랐고요. 그렇게 다 완벽하게 나았다고 하니까 그 여성분이 정말 기쁘셨을 것 같네요.
네.
네. 자, 오늘 이렇게 류마티스 관절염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예, 혹시 류마티스 관절염을 앓고 계시다면 이 시간 많은 도움이 됐기를 바랍니다.